서울시 종로구에 위치한 서울 노인 복지 센터입니다. 저희는 노인 봉사자로서 관광객을 대상으로 문화재 길 안내 및 지역 정보 제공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을 위한 길 안내 통역 봉사 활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どうぞ。家の近くに兵庫郡がありますか。はい。近くにあります。兵庫郡の入道を半歩を来て入りなさい。はい、そうですか。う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私は南山塔に行きたいんですけど、兵庫郡から。 どうやって行けますか？景福宮前に景福宮駅があります。五宮方面の地下鉄を乗って、はい、東大路の駅で降りて一番か二番の出口で出て出て黄色い色の四番ポースを乗って、はいはい、行きなさい。ただったらはいタオ。 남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나사합니다 네, 감사합니 오랜 기간 노인복지관에서 자원봉사자로 활동해왔습니다. 앞으로 노인 제일 많은 활동에서 외국어 통역봉사자로서 더 많은 활동 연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